오늘 보실 집이에요. 옹벽으로 튼튼하게 쌓고 2층 구조로 잘 만들어 놨네요. 어쩌면 집안에서 남한강 조망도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다리는 이포대교예요. 쭉 다리를 건너면 막국수가 있으나 임장을 먼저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빨리 가볼게요. 마을 안길이에요. 좁은 편이지만 두 갈래로 있어 그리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 네, 현장에 나왔고요. 지금 앞에 저기 보이는 강은 남한강이에요. 이 물건은 남한강에서 가까이 있고요. 조망이 글쎄 나올진 모르겠습니다. 이쪽은 전원주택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부터 있던 주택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물건지 쪽으로 가볼게요. 마을에는 뭐 전부 다 CCTV도 요즘은 다 있고 잘 해놨네요. 여기가 지대가 좀 높아서 강을 아래쪽으로 내려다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 정도 위치가 딱 좋은데 저희 물건은 조금 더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2층 물건인데 1층은 남한강 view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 2층은 어쩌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 가볼게요. 여기 집은 잘 지어놨네. 안녕. 얘는 순하게 생겼네. 길이 넓게 돼 있네요. 강아지가 있네. 네, 지금 이 물건인데 이 뒷집은 이제 조립식 판넬로 진 집이에요. 그 집하고 뒷 경계가 이렇게 돼 있네요. 저 뒤쪽이 아마 보일러실인 것 같고, 축대를 좀 쌌습니다. 싸서 이렇게 축대를 쌌죠. 이렇게 돼 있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여기에 벽돌 구조 같지는 않아요. 않고 지금 그 시멘트 구조에다가 갖다 붙인 것 같은데 내부 구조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문이네요. 대문. 그리고 조경수가 조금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맞네요. 벽돌이 아니고 타일처럼 된 거를 갖다 붙였네요. 예, 그렇게 돼 있고, 여기는 마을 전체가 이렇게 도시가스가 들어온 건 아니고 마을 전체가 그 전체 LPG 가스로 해서 마을 전체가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건물 전체 전경인데요. 이쪽에서 마을 길이고, 그리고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큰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하면 큰 길이고 왼쪽에 작은 길이고, 바닥에는 이제 오수관로랑 상수도 다 잘 들어와 있습니다. 집수정도 설치되어 있어서 이 경사진데서 내려온 물이 다 요 집수관으로 다 들어가겠죠. 그리고 2층 구조로 된데 1층은 크고 2층은 좀 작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석축을 쌓습니다. 석축 높이는 약 뒤로 가면 한 1m고 앞쪽으로 가면 한 2m 정도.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현관으로 올라갈 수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작은 길이 있습니다. 뭐 차는 잘하면 지나갈 수도 있는데 8개 정도 이렇게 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보면 요 소나무에서 소나무는 돼 있는데 여기 펜스가 있죠. 이쪽에 경계네요. 예, 경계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소나무 있고, 그래서 지금 쪽길로 들어온 길과 높이 차이는, 그리고 앞에 거실 쪽 앞쪽 1층에는 렉산으로 해서 차양을 설치했고요. 앞에 소나무 조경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장독대하고 창문들이 있네요. 아, 여기 보이는 게 이제 태양광 패널이네요. 아, 1층, 2층 전부 다 빨간 벽돌이 아니고 갖다 붙였습니다. 타일로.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다는 거고요. 저런 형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조립식으로 져서 갖다 붙이거나 그렇게 하죠. 아니면 글쎄요, 어떻게 졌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바로 앞쪽에 솥단지도 하나 올라가 있네요. 예.
솥단지를 올려놓고 그 옆에 장독대, 그리고 수도가, 그러니까 태양 패널 밑에 수도가하고 그리고 솥단지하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게, 그리고 장독대 이렇게 있다. 그래서 창문은 이쪽 방향으로 1층에 2개, 2층에 하나, 그리고 왼쪽에 아마 그 보일러실이네요. 저기 보면 연통이 나와 있죠. 그래서 보일러실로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앞은 이제 토지가 다른 사람 토지겠죠. 2층 구조에도 이쪽 거실 쪽으로 창이 크게 나 있네요. 요 데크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수도가 돼 있네요. 예. 여기가 지금 주차장일 것 같은데 주차장 치고는 너무 좁네요. 여기가 지금 이 건물에 주차장이 안 보여요. 근데 아마 여기를 대문 들어가는 입구에 오른쪽 공터 있죠? 여기를 주차장으로 뺐을 것 같아요. 근데 주차장 크기는 진짜 애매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뭔가 조금 2% 부족한 그런 주택으로 보입니다. 쟤는 나를 계속 쳐다보네. 안녕? <laughs> 여기가 이렇게 경계가 돼 있네요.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안에 사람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지붕은 이제 강철로 해서 다 졌겠죠. 그래서 여기서 1층은 건물 사이에 강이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2층에 잘하면 보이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위로 올라가는 거죠. 위로 올라가면서 전원주택 단지들이 다 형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하면 2층에서 보일 수 있겠네요. 네, 제가 뒤쪽에 가서 드론으로 조망이 나오나 한번 봐봤습니다. 매각 물건은 이 물건이고요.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과연 남한강 조망이 나올까요? 그럼 토지 경계 안내해 드릴게요. 빨간색은 매각 물건 경계고요. 노란색은 국유지와 시유지 도로로 잘 물고 있습니다. 파란색은 사유지이지만 개인 및 공유 형태로 마을 안길을 형성하고 있고요. 도로는 전혀 문제 없네요. 향은 거실 기준 남향에 가까운 남남동향 되겠습니다.
그럼 강은 어느 쪽이냐고요? 아쉽지만 바로 동향입니다. 동향 쪽은 출입구 쪽이고요. 거실과 작은 방이 있습니다. 1층은 남한강 조망이 어렵지만 2층 방에서는 어쩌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식사하시고 2층으로 올라가서 커피 한잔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지 100.13평, 건물은 2011년 12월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1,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시의 건물은 보일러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건축 배치도를 가져와 봤는데요. 참고하시고요. 예상대로 여기가 주차장으로 뽑으셨더라고요. 좀 좁은 편이에요. 이번에는 내부 현황도입니다. 1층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1층 거실과 작은 방, 2층은 남향 쪽이 창이 있네요. 남한강 쪽으로도 1, 2층 모두 창을 냈습니다. 남향 쪽에서 햇빛도 받고 동향 쪽으로 강 조망을 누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2층은 계단실을 뽑고 이런 모양으로 거실처럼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뒤에 다용도실에도 창이 있습니다. 여기는 뒷부분인데요. 보일러실 뒤에 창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 옆에 렉산으로 차양을 만들고 바닥에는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요. 여기는 태양광 패널인데요. 그 아래에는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솥단지도 있고 실외 수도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주방은 확장해서 사용 중이시네요. 그럼 건물 전체를 한번 봐볼게요. 이쪽이 강조망 동쪽이고요. 현관 데크가 보이네요. 2층 창을 크게 내셨네요. 여기는 남향 태양광 패널과 1, 2층 창이 보이고요. 여기는 건물 뒤쪽이고요. 그리고 대문과 작은 주차장이 보입니다. 매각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그 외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남한강이기 때문에 물환경 보전과 상수원 수질 관련 법령이 적용이 돼요. 토지는 참 괜찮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외벽이 벽돌이 아니고 타일, 파벽돌 형태로 붙여놨더라고요. 감정평가서에서도 타일 붙임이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경량 철골조 스틸하우스 구조체. 이런 구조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패널로 단열과 외벽을 만들고 벽돌로 붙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저도 현장 임장 시 안에 사람이 있어 두들겨 볼 수는 없었는데요. 이 부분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여주시청이나 건축사무소에 요령껏 잘 알아보셔야 하고요. 만약 시멘트였다면 건축물 대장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아무튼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니 입찰 예정이시라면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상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소멸되어 안전한 물건이고요. 현황서상 전입자도 말소 기준 등기보다 늦기 때문에 이분이 임차인이더라도 대항력은 없습니다.
좀 더 자세히 봐볼게요. 전입세대 열람을 보면 총 3분이 거주하고 계시는 걸로 나오는데요. 소유자 외 다른 분이 계시더라도 역시 대항력이 없습니다. 명도시 참고하시고요. 주변을 살펴볼게요. 여기는 남한강변 마을 금사면인데요. 오래전에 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금사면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앞은 남한강이 있어 경치도 멋있고요. 이포대교를 건너면 천서리 막국수가 유명한데 막국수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면사무소는 약 2km 부근에 있어요. 우체국 및 하나로마트도 차량 기준 약 5분 걸리고요. 그 외에 일을 보시려면 시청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여주 시청까지는 차량 기준 약 25분 정도 걸립니다. 그럼 좀 더 멀리 봐볼게요. 주변에는 고속도로가 3개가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이동이 참 좋고요. 영동고속도로, 광주 원주고속도로, 중부 내륙 고속도로, 어쨌거나 10분 내에 빠르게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원주까지는 40분, 서울 잠실, 분당, 수원, 용인 등 대부분 주변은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 외 인천 1시간 30분, 대전은 2시간 정도 걸리네요. 시세 봐볼게요. 현재 소유자분께서 이 집을 2020년 7월에 2억 4,900만 원에 매입하셨어요. 평당 248만 원이고요. 같은 해 9월에 2억, 평당 205만 원에 구입한 주택이 이 집인데요. 괜찮네요. 제 영상에서 좋다고 한 그 집입니다. 여기는 평당 117만 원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평당 228만 원, 대지가 66평 9억인데요. 평당 228만 원이면 좀 비싼 것 같네요. 매각 물건의 대지는 100평인데요. 매각 물건은 감정평가서에서 토지는 평당 93만 원, 건물은 평당 370만 원으로 봤습니다. 주변 거래를 보면 여기 평당 60만 원대가 보이네요. 허나 지목이 임야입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그리고 자연 취락지구도 아닙니다. 대지는 조금 더 비싸겠죠. 농지는 평당 30에서 40만 원대로 보이고요. 자연 취락지구 내 농지는 좀 더 비쌉니다. 여기 보니 지목이 대지가 평당 112만 원 정도 보이는데요. 바로 뒷집이네요. 거래일도 22년 4월이고요. 하지만 감정평가서 작성할 쯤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감정평가서에는 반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전 주택이 있던 대지였는데요. 멸실시키고 새로 집을 짓고 계셨어요. 지금 거의 다 지셨을 겁니다. 여기 대지가 평당 38만원짜리가 있다고요? 여기는 도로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토지네요. 도로랑 다름없습니다. 그럼 종합해보면 토지가는 비싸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외 건물 가격이 1억 6천 정도로 봤다는 결론인데요. 연식 고려하고 만약 판넬조로 만들고 타일벽을 붙였더라면 글쎄요, 그 감가가 더 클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수도권인데 2억은 줘야지 않냐고요? 그것은 현장 임장하시고요. 여기가 아, 내 터전이다 싶으면 고고하는 거죠.
그럼 물건 정리할게요. 법원 경매 2022 타경 888이고요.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22년 11월 23일 오전 10시에 시작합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외평리 43번지고요. 주택 토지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 면적 100.13평, 건물 면적 48.61평, 주택은 1층 34.42평이고요. 2층은 9.83평, 제시외 창고 차양 등 4.36평이 있습니다. 감정가 2억 5,600만원 정도에서 1회 유찰되어 1억 7,966만 8천원에 시작합니다. 보증금은 10%인 1,800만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일주일 전만 해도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어 참 예뻤는데요. 오늘은 은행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가지만 남아있더라고요. 이제 겨울 채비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렸을 때 겨울 채비로 쌀이비도 만드시고 볏짚도 쌓아두시고 땔나무도 하시냐고 늘 바쁘셨던 아버지 모습이 문득 떠오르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